사무엘 하 11장 해가 돌아와서 왕들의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 신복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저희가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애워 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으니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보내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고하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헤사람 우리아의 아내 바세바가 아니니까. 다윗이 사자를 보내어 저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저가 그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심함에 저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인이 잉태함에 보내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잉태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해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름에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의 어떠한 것을 묻고, 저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 주어의 신복들로 더불어 잔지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우리아가 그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우리아가 다윗에게 고하되 언약괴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체 가운데 유하고 내주 요압과 내 왕의 신복들이 바깥들에 유진하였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치 아니하기로 왕의 사심과 왕의 혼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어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유한이라. 이튿날 다윗이 저를 불러서 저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때에 저가 나가서 그 주의 신복으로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붙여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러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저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의 있는 줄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으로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신복 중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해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보내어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고할 새그 사자에게 명하여 가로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저희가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요르벳에서 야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위짝을 그 위에 던짐에, "저가 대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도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헬 사람, 우리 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사자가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의 모든 보낸 일을 고하여 가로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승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온 고로, 우리가 저희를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신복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신복 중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햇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다윗이 사자에게 이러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죽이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저를 담대케하라 하니라. 우리야의 차가 그 남편 우리야의 죽었음을 듣고 호곡하니라. 그 장사를 마침에 다윗이 보내어 저를 궁으로 데려오니, 저가 그 처가 되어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의 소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